많은 사람들이, 이단들이 있었지요. 박태선이나 문선명이나 또 휴거 주장했던 이장님이나 세월호 때 구원파 유병언이나 이번에 코로나19 때 그 이만희 신천지 교주들, 참으로 안타까운 것은 지금까지 이단이나 이 신천지에 간 사람들이 자기들은 잘 믿는다고 생각을 한다는 겁니다. 그게 안타까운 거죠. 이단에 가는 사람들이 자기들은 잘 믿으려고 간다는 거죠. 그러면서 자기들의 정체는 숨기는 겁니다. 잘 믿으면 좋은 소문이 나야 되는데, 잘 믿으면 믿음에 좋은 소문이 나야 되는데 자기들의 정체를 감춘다는 것은 그 뭔가 나쁘고 잘못된 것이라는 증거가 되지 않겠습니까? 나쁜 소문이 날까 싶어가지고 막 감추는 것을. 금년에 우리 대구의 이 교회에 권사님이 코로나에 감염이 됐어요. 처음에 그 31번 환자가 감염을 일으켰다고 할 때 대구 막 떠들 때에 자기 교회 권사님이 코로나에 감염이 됐는데 방송에서는 자기 교회 이름이 안 나오고 신천지만 나온 거예요. 그래서 이상하다 싶어가지고 자세히 알고 보니까 그 권사님이 자기 교회 시무 장로 부인인데 신천지 핵심 멤버를 되겠다는 거죠. 그 목사님이 부임한 지 얼마 안 돼서 잘 몰랐는데, 여러분 신천지에 가서 핵심 멤버를 하려고 하면은 뭐 한두 달 그래 가가지고 핵심 멤버가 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도 수년 동안 거기 가가 배우고 거기서 활동을 했기 때문에 그랬는데, 여러분 가만히 생각 한번 해보십시오. 자기 교회 나와서 권사 노릇하고 시무 장로 부인 노릇하고 신천지에 가지고 핵심 멤버하고 이중생활하면서 얼마나 자기 마음이 편했는지도 모르겠습니다만은 남편도 모르고 가족도 속이고 교회도 모르게 그 잘 믿는 게냐 이겁니다.
아마 자기는 남편과 가족, 교회를 속이고라도 신천지에 속해 있으면서 잘 믿는다고 생각을 했는지 모르지만 오늘날 이게 바로 잘못된 생각들입니다. 우리가 잘 믿는다는 게 뭐냐 이겁니다. 믿음이 좋다는 게 뭡니까? 믿음이 있다, 믿음이 좋다 할 때는 뭔가 분명한 객관적인 증거가, 근거가 있어야 되는 거죠. 잘 믿는다는 것은 가장 성경적으로 믿어야 돼요. 가장 보편 합리적이어야 되고 인본주의가 아니고 하나님 중심이어야 되는 겁니다. 이단들은 다 교주 중심이고 인간 중심들입니다. 우리는 잘 믿는다는 것은 이상한 열심을 내는 게 잘 믿는 게 아닙니다. 이상한 데 찾아가는 게 잘 믿는 게 아니에요. 신앙과 삶이 신학과 성경 말씀 교리에 의해서 모순이 없어야 하고 윤리와 도덕에 모순이 없어야 됩니다. 그리고 사회에 좋은 영향력을 끼쳐야 됩니다. 사회에 좋은 영향력을 못 끼치는 그건 잘 믿는 것이에요. 사회의 암적인 존재가 되고 기생충 되는 것은 그건 나쁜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잘 믿는다는 것은 말씀 중심으로 우리 믿음이 바로 서야 돼요. 믿음의 좋은 소문이 좋은 영향력을 끼쳐야 돼요. 잘 믿는다는 것은 봉사가 희생적이고 헌신적이어야 되고 변함이 없어야 하는 겁니다. 어제 믿음이 오늘 가서 다르고 어제 봉사하고 오늘 봉사하고 다르다면 그건 흔들리는 게 아니겠습니까? 오늘 우리 믿음은 감정에 치우치지 않고 환경 때문에 흔들리지 않고 오직 믿음으로 헌신해야 하는 것. 잘 믿는다는 것은 좋은 열매가 있어야 되는 것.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7장에 보면은 거짓 선지자들을 열매로 알지니, 좋은 나무마다 좋은 열매를 맺고 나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가 좋은 열매를 맺을 수 없다. 그래서 우리가 참으로 믿음이 있다고 하면은 열매를 맺어야 되는데 그 열매는 먼저 자기 신앙과 인격의 변화입니다. 예수님을 영접하게 되면은 그 삶, 인격이 변하게 되고 성품이 바뀌게 되고 삶이 새로워지는 것.
그래서 다른 사람에게 좋은 영향력을 끼치게 되는 겁니다. 물론 안 믿는 사람들 가운데서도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사람들이 많이 있기도 합니다만, 우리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믿음이 있다, 믿음이 좋다, 믿음이 좋은 소문이 나려고 하면 우리의 신앙과 인격의 변화를 이루고 우리가 아름다운 삶으로 사회에 선한 영향력을 끼쳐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매사가 긍정적이 되고 적극적이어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을 향하는 바른 믿음이란, 하나님을 향하는 바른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고 했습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느니라고 했습니다. 이 데살로니가 성도들의 믿음이 마게도냐와 아가야 모든 믿는 자의 본이 되고 좋은 소문이 각처에 퍼지고 사도로부터 칭찬을 받을 수 있게 된 것은 그들이 환경이 좋아서가 아닙니다. 그들이 사도가 가서 복음을 전하는 기간이 길어서도 아닙니다. 오늘 성경 말씀에 보면은 많은 환난 가운데서 그들의 삶을 많은 환난 가운데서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환난 가운데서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았습니다. 사도행전 17장 1절 이하에 보면은 바울이 데살로니가에 가서 복음을 전할 때 성경을 가지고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에 대해서 증거할 때 유대인들의 시기로 인해서 거기서 쫓겨나고 말았습니다. 그 바울이 쫓겨난 이후에 그 지역에는 환난이 계속 있었습니다. 데살로니가서 2장 14절에도 보면은 환난이라는 말이 나오고 1장 6절에도 여기 보면은 또 너희는 많은 환난 가운데, 적은 환난도 아니고 많은 환난 가운데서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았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 사람은 그 믿음과 그 인격의 수준을 알려고 하면 평소에 그 사람이 무엇을 어떻게 하고 있느냐, 그걸 보아야 됩니다. 그 사람을 알려고 하면 그가 평소에 어떤 책을 읽었냐, 어떤 일을 하고 있느냐, 인간관계를 어떻게 하고 있느냐, 이걸 보아야 할 수 있고, 그리고 두 번째는 환난을 만났을 때에 어떻게 하느냐, 그걸 보아야 하는 겁니다. 평안할 때야 다 좋지 않습니까? 평안할 때 뭐 성낼 사람 누가 있겠습니까? 잘 될 때. 그러나 환난을 만났을 때 어떻게 하느냐. 교회 생활을 보면은 환난을 만났을 때의 교회 생활을 어떻게 하느냐. 사람이 마음이 상하면은 말이 빨라지고 거칠어지고 얼굴이 색깔이 변하게 되는데, 그 사람마다 다 다르지 않습니까? 우리가 인간관계도 보면은 모든 것이 잘 되고 평안할 때 하는 거하고 힘들고 어렵고 환난을 만났을 때 하는 거하고는 달라요. 우리가 믿음이 있다, 믿음이 좋다 할 때는 그저 열심만 보고 하는 것 아니라, 그저 성경 지식 많다고 해서 그것도 아니고, 믿음의 가문도 아니고 직분도 아니고 신앙의 연조도 아니고, 평소에 어떻게 신앙생활을 하느냐, 환난을 만났을 때에 어떻게 신앙생활을 하느냐, 그걸 보면 믿음이 있다, 믿음이 좋다. 그러면 믿음의 좋은 소문이 나게 될 겁니다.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은 많은 환난 가운데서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 주를 본받는 자가 되었으니, 그러므로 너희가 마게도냐와 아가야에 있는 모든 믿는 자의 본이 되었느니라. 주의 말씀이 너희에게로부터 마게도냐와 아가야에만 들릴 뿐 아니라 하나님을 향하는 너희 믿음의 소문이 각처에 퍼진 고로 우리는 아무 말도 할 것이 없노라. 우리가 이 코로나라는 전염병이 생기고 나니까 과거에 우리가 신사참배할 때도 6.25 전쟁 때도 예배하는 일은 중단하지 않았는데 이런 정신을 가진 분들이 있고 그렇지 못한 분들도 있는 것을 봅니다. 그렇다고 해서 코로나19 때문에 예배드리러 안 온다고 해서 무조건 믿음이 없다, 그렇게 할 수도 없고, 예배 드렸다고 해서 믿음이 좋다, 이렇게 할 수도 없겠지만은, 그러나 우리는 평소에 어떤 신앙생활을 했느냐, 그 평소에 하던 그 신앙생활이 환난을 만나도 변치 않느냐, 그게 믿음입니다. 욥은 부자로 평안하게 살 때도 믿음을 지켰고, 재물을 다 잃고 몸에 병이 났을 때도 그 믿음이 흔들리지 않았다. 그래서 오늘날 또 우리가 욥의 믿음은, 욥의 인내를 말하지 않습니다. 믿는 자의 본이 되는 그 믿음은 환난 가운데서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들일 때 가능합니다. 그래서 그들의 믿음이 마게도냐 지역에 다 소문이 났습니다. 이 마게도냐라는 것은 마게도냐 첫 성이 빌립보입니다. 그리고 데살로니가, 또 베레아, 이게 다 마게도냐 지역 안에 있는 그런 교회들. 이 마게도냐 교회들이 다 믿음이 있었어요. 우리 고린도후서 8장 1절 2절 말씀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고린도후서 8장 1절 2절. 예. 형제들아, 하나님께서 마게도냐 교회들에게 주신 은혜를 우리가 너희에게 알리노니 환난의 많은 시련 가운데서 그들의 넘치는 기쁨과 극심한 가난이 그들의 풍성한 연보를 넘치도록 하게 하였느니라. 이 한국 교회가 서울의 대형 교회들도 코로나가 되고 난 다음에 헌금이 30%나 줄었다는데, 그런데 더 많이 나온 교회도 있다는 거예요. 서울 분당 우리 교회는 당회가 모여가지고 3억 내지 한 5억을 모아가지고 월세 내는 교회를 돕도록 하자, 이래 결의를 하고 통장을 하나 개설했는데 얼마나 모였는가 하니까 33억이 모였다. 3억 내지 한 5억을 모으려고 했는데 10만 명 모인다는 교회가 기껏 1억 내놔놓고 사진 찍어가지고 신문에 크다하게 내는 그런 교회도 있어요. 여러분, 참된 믿음이란 뭐냐? 환난 가운데서 기쁨을 잃지 않는 것이고, 가난할 때도 하나님 앞에 부하게 사는, 그게 바로 참된 믿음이에요. 본이 되는 믿음이라는 거지. 코로나로 인해서 많은 사람이 고통을 당할 때에 거기 보니까 평생을 모은 재산들을 교회를 통해서 기부하고 학교에 기부하고 마스크를 사서 보내고, 거기는 믿는 사람도 있고 우리 기독교도 있고 다른 종교도 있고, 우리가 참 믿음이란 어떤 믿음입니까? 우리가 본이 되는 믿음이란 어떤 믿음? 우리가 가져야 할 믿음이 어떤 믿음인가? 우리는 깊이 생각하면서 평소에 가졌던 그 신앙이 환난을 당했을 때 더 뜨거워지고 더 풍성해지는 그런 믿음의 소유자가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이 코로나19로 인해서 우리 한국만 아니라 전 세계가 선진국, 후진국 할 것 없이 모두가 다 힘들어하는 이때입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런 전염병 시대에, 환난의 시대에 하나님을 더 사랑할 수 있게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대한 믿음이 흔들리지 않게 하시고 환난 중에도 성령의 기쁨을 체험하게 하옵소서. 넘치는 기쁨을 얻게 하옵소서. 풍성한 연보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게 하옵소서. 하나님, 재난 가운데서도 우리 성도들과 성도들의 가정과 성도들이 하는 모든 일들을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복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545장 찬송합시다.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되어도 강한 마음을 가지고서 늘 걸으며 이 귀에 아무 소리 아니 들려도 하나님의 약속 위에 서리라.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이 눈에 보기에는 어떠하든지 이미 얻은 증거대로 늘 믿으며 이 맘에 의심 없이 살아갈 때에 우리 소원 주 안에서 이루리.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 주님의 거룩함을 두고 맹세하는 주 하나님 아버지는 참 기쁘다. 그 귀한 모든 약속 믿는 자에게 넘지 못할 무슨 일이 있을까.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위로 교통 충만하심의 은혜가 오늘 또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드리며 말씀을 받고 본이 되는 믿음을 소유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이 사회에 선한 영향력을 끼치며 살기로 결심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성도들의 가정 위에 우리 교회 위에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